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토 정보방 무료 초대 및 조합픽 무료 제공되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야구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금일 6월 11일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사직에서 진행되는 롯데 대 한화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롯데 선발 최준원 선수, 지난 5일 KT전에서 6이닝 3실점으로 최근 3경기 연속 QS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한화를 상대로 방어율이 2.45를 기록하며 강한 모습과 현재 한화 타선의 부진으로 오늘 경기 호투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화의 선발 장민재 선수, 지난 27일 3이닝 6실점으로 2경기 연속 최악의 피칭을 보여주며 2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오늘 1군 복귀전이라고 하지만 전망이 밝지는 않습니다. 작년 롯데 상대로 방어율이 6.46을 기록할 정도로 부진합니다. 불펜 자원도 튼튼하지 않고 선발도 긴 이닝을 이끌어주지 못하는 설상가상입니다. 다음은 양팀 최근 라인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는 어제 경기 14안타 12득점에 성공하며 타선이 홈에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손아섭과 전준우 선수의 홈런, 하위 타선 마차도 선수의 안타, 득점권에서 찬스를 만들어낸 안치홍과 이대호 선수였습니다. 작년 부진한 롯데가 장민재 선수를 공략했으니 오늘 경기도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는 타선 전반의 타격감 저하가 몰린 상황에서 활용 가능한 자원 부족과 핵심 자원 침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등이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대구에서 열리는 삼성과 키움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성 선발 김대우 선수, 지난 5일 SK전에서 5이닝 3피안타 2실점의 호투를 보여주었으나 볼넷 개수가 4개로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선발 전환 이후 기대 이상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으나 지난 시즌 키움 상대로 방어율이 14.21을 기록할 정도로 약했기에 금일 경기 QS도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키움의 선발 최원태 선수, 지난 5일 LG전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주며 3경기 연속 QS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5월 13일 삼성을 상대로 7.1이닝 4실점을 보여주었지만 타선의 지원만 있었다면 충분히 승을 챙길 수 있는 호투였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양팀 최근 라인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은 이원석이 빠진 공백을 메우지 못하고 있기에 대량 득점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경기에서 최영진 제외 선발 전원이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타선 전반에 고른 활약이 앞세워 득점을 생산했다는 점에서 고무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키움은 지난 경기에서 단 4안타에 그쳤습니다. 올 시즌 최악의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백정현을 상대로 2개의 안타밖에 뽑아내지 못한 반면 한국 최고의 마무리 투수인 오승환을 상대로 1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매경기 예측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도깨비 같은 타선입니다.
작년 김대우 선수를 공략했던 키움이지만 올해 언더핸드 선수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창원에서 열리는 NC 대 두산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NC 선발 라이트 선수, 지난 5일 한화를 상대로 6이닝 무실점을 보여주었으며 올해 한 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3실점 이내로 틀어막고 있습니다. 5월 19일 두산전에서 5이닝 5볼넷이지만 무실점으로 위기관리 능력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 선발 이영하 선수, 지난 5일 기아전에서 6이닝 1실점 무자책을 기록하며 두 경기 연속 QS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꾸준한 볼넷으로 인해서 제구의 난조를 여전히 가지고 있는 가운데 이영하 선수가 등판 시 타선의 득점 지원이 저조하다는 것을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양팀 최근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NC는 어제 경기 나성범과 강진성이 중심 타선에서 침묵하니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1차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영하 선수 상대로 최대한 많은 볼넷을 유도하고 득점 찬스를 잡는다면 어제의 모습을 날려버릴 수 있을 듯 합니다. 두산은 어제 경기 오재일이 멀티 홈런을 때려냈고 김재호가 홈런을 포함해 3안타에 성공하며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NC의 불펜을 완전히 공략했던 모습이었기에 오늘도 두산 타자들은 선발 라이트를 빨리 끌어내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수원에서 열리는 KT 대 기아의 경기입니다. KT 선발 김민수 선수, 지난 5일 첫 선발 등판으로 롯데 상대로 3.1이닝 3실점을 보여주며 불펜 자원으로 분류되는 선수이기에 긴 이닝 소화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평균 피안타율이 무려 0.472고 방어율이 12.19에 달하는 선수이기에 선발부터 방어될 조짐이 예측됩니다. 기아의 선발 이민우 선수, 지난 5일 두산전에서 6.2이닝 5실점으로 올 시즌 최악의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두산전까지는 투구의 내용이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었으며 그 와중 두산을 만났지만 6이닝까지는 소화해 주었습니다. 요즘 타격감이 떨어진 KT 상대로는 다시 안정세를 보여줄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양팀 최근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KT는 어제 경기 3안타 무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핵심 자원의 이탈과 맥을 같이하며 득점력 저하 문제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조용호, 강백호, 로하스 등 중심이 되어야 할 타자들이 빨리 회복되는 것이 팀 타율도 끌어올리고 KT의 연패를 끌어낼 수 있을 듯 합니다. 기아는 어제 경기에서 5회 만에 10득점을 뽑아내며 막강한 타격을 가시했습니다. 나지완과 하위 타선에 배치된 타자들이 맹타를 휘둘렀으며 류지혁 선수의 맹활약으로 김선빈 선수의 공백을 메꿔줬습니다.
저희 스포츠 소통방에 오시면 다른 스포츠 경기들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국내 야구, 해외 축구, 조합픽 무료 제공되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